구독하면 너도 챌린저.
프로젝트 바루스, 전설급 바루스 스킨을 원했는데 안타깝게 서사. 프로젝트 바루스 보시죠. 오.
아무리 자비를 보거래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야! 야! 일단은 멋있는데? 일단 여기는 멋있는데. 아! 아, 구려. <laughs> 아니, 아이, 패션! 아, 패션 저게 뭐냐고. 그냥 쉔이, 쉔이잖아. 쉔이 옷 입다가, 어? 저 쉔이 이제 키가 커져가지고, 나 이제 옷 안 맞네? 해가지고, 그 의류 수거함에다가 버린 거 바루스가 주워가지고 입은 거 같은데? 이거 쉔 옷, 옷 아니야? 쉔이 어렸을 때 입었던 옷? 바닥은 왜 쓰는 거야? 어? 아니, 진짜 이거 쉔 옷, 쉔 옷 아니냐고! 이거, 아니, 아, 쉔 동생 아니야? 아니, 저거 이거 팔짱 끼고 딱 입는 거 자세도 따라하는데? 잠깐만. 자, 쉔 잠깐 볼게요. 아, 아 요거 조준중. 어, 어 이건 좀 활 멋있네. 자, 쉔 잠깐 볼게요. 아, 참을 수 없다, 진짜. 진짜로. 봐봐, 쉔 봐봐. 아, 얘는 팔짱은 아니구나. 어, <laughs> 팔짱. 아, 팔짱, 팔짱 끼는 거 없냐, 쉔아? 팔짱 좀 껴볼래? 아니, 이거 아니냐고! 어, 이게 동생 아니냐고. 어? 너 동생 데리고 왔지? 봐봐. 어? 완전 쉔이잖아. <laughs> 자, 인게임 고고.
죄 지은 자 고통받을지어다.
아, 맘에 안 들어. 요새 제가 바루스 많이 하는데 바루스 스킨 기대했는데 맘에 안 들어. 자, 이동. 야, 잠깐만. 아, 슬림남인데 아주?
나를 거스르는
얘는 어, 오늘 유일한 롱다리. 롱다리인데, 야, 너무 마른 거 아니냐? 너무 슬림남인데? <laughs> 거의 뭐 이쑤, 이쑤시개가, 이쑤시개가 걸어가는 것 같아.
있지.
자, 모션. 거의 약간 지금 팔이 황금, 이게 또 오렌지, 오렌지 약간 황금팔이잖아? 스킨 이름이 약간 황금팔 바루스 아니야? 뭐 억지로 프로젝트 <laughs> 껴맞추는 거 아닌가. 아니면은 저기 어 욘사마 목도리 바루, 바루스. 자, 귀환.
바루스, 너도 한때 인간이었잖아. 다시 인간이 될 수 있어. 넌 돌아가지 않는다. 더 강한 존재가 되겠어.
요 <clears throat> 이번 시리즈는 귀환을 제일 잘 만들었다.
바라.
귀환 만든 담당자 칭찬합니다. 자, 평타.
일종의
요, 활 쏘는 느낌 봐. 어, 활 당기고 확실히 쏘네. 양궁 선수인 줄? <laughs> 활 당기는 모션이 확실한데요? 약간 고무줄, 고무줄 당기듯이. 자, Q. 와, 빛나는 활. 빛나는 황금 활, 골드 활. Gold bow. 요, 요, 활 멋있다. 어, 활 멋있다, 활. 이, 이게 짧게 했을 때. 꿰뚫는 화살, 이거 짧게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 길게 하면은 쫙 펴지면서 빛나거든요. 오, 이거 좋다. 자, W. W는 빈약한데? W는 그냥 살짝 빛, 그냥 살짝 빛나는. <clears throat> W는 실망. 아, 좀, 좀 더 빛나, 좀 더 빛나야지. 이거 너무, 너무 티 안 나잖아. 아, 그 다음에 이거 바루스 중첩. 중첩 보이죠? 돌아다니는 애들. 중첩 잘 보이게 해놨네요. 자, 이. 야! 야! 바닥 문장. 어, 문장 좋아. 어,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네 육신이 이
어, 약간 찌지직, 찌지직거리는 느낌 괜찮네요. 궁.
그랬지. 이제 그 목적이
오! 오, 날아가는 거 멋있어. 어, 날아가는 거 느낌 좋네요. 야, 와, 좋아. 아, 궁 느낌 좋아.
인간성은 필요.
좋은데 이거 패션이 마음에 안 들어. 어, Q, E, 궁. 아, 이거는 사운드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복장, 복장만 좀 어떻게 좀. <laughs> 자, 프로젝트 바루스였습니다.